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십 년 동안 수면의학과에서 일해온 김철민 의사입니다. 여러분 중에 이런 분들 계시죠? 침대에 누웠는데 한 시간, 두 시간 계속 뒤척이다가 결국 수면제를 찾게 되는 분들 말이에요. 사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수면제 없이도 오 분 만에 잠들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것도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능력을 활용해서 말이에요. 이십 년 동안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불면증의 구십 퍼센트는 사실 잘못된 습관과 환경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노하우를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우리 뇌 깊숙한 곳에 있는 송과체라는 작은 기관에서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를 잠들게 하는 핵심 물질이거든요. 이 멜라토닌은 참 신기해요. 어둠이 시작되면 분비되기 시작해서 새벽 이 시에서 삼 시쯤 최고조에 달하죠. 그러다가 아침 햇빛을 받으면 뚝 떨어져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현대인들이 밤에도 너무 많은 블루라이트에 노출되고 있다는 거예요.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 이런 것들이 우리 뇌를 속여서 아직 낮이야 라고 착각하게 만들거든요. 제가 클리닉에서 조사해 본 결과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스마트폰을 자주 쓰는 환자들의 멜라토닌 분비량이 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잠이 안 올 수밖에 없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몸의 멜라토닌 공장을 다시 정상적으로 돌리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체온 조절, 두 번째는 빛 조절, 세 번째는 특정 음식 활용이에요. 자, 이제 정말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오 분 안에 잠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는 체온 조절이에요. 잠자리에 들기 일 시간 전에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해보세요. 사십 도에서 사십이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을 십오 분 정도 담그세요. 그러면 몸이 일시적으로 따뜻해졌다가 급격히 식으면서 멜라토닌이 콸콸 쏟아져 나와요. 두 번째 단계는 사, 칠, 팔 호흡법이에요.
이 방법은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 개발한 건데 우리 자율신경계를 확실히 진정시켜줘요. 먼저 입으로 숨을 완전히 내쉬고요. 그 다음에 코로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셔요. 그러고 나서 칠 초 동안 숨을 참고 입으로 팔 초 동안 숨을 내쉬는 거예요. 이걸 사 번 반복하면 돼요. 신기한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네 번째 하기 전에 벌써 잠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점진적 근육 이완법이에요. 발끝부터 시작해서 머리까지 각 부위를 오 초 동안 힘주고 그 다음에 완전히 힘을 빼는 거예요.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허벅지, 배, 가슴, 어깨, 팔, 얼굴 순서로 해보세요. 네 번째 단계는 멘탈 이미지 기법이에요. 평화롭고 안정적인 장면을 마음속에 그려보세요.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추천하는 이미지는 구름 위를 둥둥 떠다니는 느낌이에요. 몸이 가벼워지면서 천천히 아래로 가라앉는 느낌을 상상해 보세요. 이제 천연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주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타트체리예요. 타트체리는 자연계에서 멜라토닌 함량이 가장 높은 식품 중 하나예요. 연구 결과를 보면 타트체리 주스 한 컵을 저녁에 마시면 수면의 질이 이십오 퍼센트 향상되고 잠드는 시간이 십칠 분 단축된다고 해요. 두 번째는 바나나예요. 바나나에는 멜라토닌의 재료가 되는 트립토판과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특히 바나나 껍질째 우린 바나나 차를 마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세 번째는 아몬드와 호두예요. 견과류에는 멜라토닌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잠자리 들기 일 시간 전에 아몬드 열다섯 개 정도 드시면 정말 좋아요. 네 번째는 카모마일 차예요. 카모마일에는 아피제닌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우리 뇌의 특정 수용체에 결합해서 진정 효과를 나타내요. 잠자리 들기 삼십 분 전에 마시면 마음이 정말 편안해져요. 다섯 번째는 따뜻한 우유예요. 따뜻한 우유에는 트립토판과 칼슘이 풍부해서 자연스럽게 몸을 이완시켜줘요. 여기에 꿀을 한 스푼 넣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어요. 카페인은 오후 이 시 이후에는 절대 피하세요.
그리고 알코올은 잠자리 들기 삼 시간 전에는 드시지 마세요. 이제 수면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침실 온도예요. 최적의 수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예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멜라토닌 분비가 방해받아요. 두 번째는 조명 관리예요. 저녁 팔 시부터는 점점 조명을 줄여나가야 해요. 특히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게 중요한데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쓰거나 스마트폰의 야간 모드를 활용하세요. 세 번째는 수면 스케줄이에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주말에도 평일과 일 시간 이상 차이 나지 않게 해야 해요. 네 번째는 저녁 루틴이에요. 잠자리 들기 일 시간 전부터는 수면 루틴을 만드세요. 따뜻한 차 마시기, 가벼운 독서, 명상 등이 효과적이에요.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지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밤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오 분 수면법 체크리스트예요. 잠자리 들기 일 시간 전에는 따뜻한 족욕을 하고 타트체리 주스나 카모마일 차를 마시세요. 삼십 분 전에는 블루라이트를 차단하고 조명을 줄이세요. 침대에 누운 후에는 사 칠 팔 호흡법을 하고 점진적 근육 이완법을 실시한 다음 평화로운 이미지를 상상하세요. 이 순서대로 따라하시면 정말 오 분 이내에 잠들 수 있어요. 저는 이 방법으로 수많은 환자들을 도와왔거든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개인차가 있으니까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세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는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수면제에 의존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원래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반드시 건강한 수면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오 분 만에 잠드는 경험을 해보시고 건강한 수면으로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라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